안녕하세요. 수입차 사기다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USM3 SE 블랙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USM3입니다. 2012년식 2012년 7월 휘발유 5톤세계 9만 1,000km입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보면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자 운전도 조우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 91,000km고요. 오토 차량, 조우석 전도시, 열선시도 들어가 있고요. 운전도 열선시 뒷좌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요. 전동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열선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는 짧은 편에 있습니다. 자수이차싸게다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 신면물 판매와 성능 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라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게다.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 s m 3의 SE블랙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설명 올렸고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달에 2 0 0 0 k 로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키로수 9만1 9 8 5 k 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트렁크 교환 하나 있고요. 운전석 뒷문자 판금이 있지만, 사고 차는 아닙니다. 단순 교환만 있고요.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USM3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n SM3 8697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스위처 싸게사 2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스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스위처 싸게사 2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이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